안녕하세요. 솔이샘티비의 솔이입니다. 초보 유튜버들에게 꼭 필요한 영상 촬영 장비는 역시 기본은 핸드폰이겠죠. 그 다음으로는 삼각대, 핸드폰 거치대, 마이크, 그리고 조명기구 정도일 겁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중국 제조회사 울란지에서 만든 가성비가 좋고 사용이 편리한 MT-08 미니 삼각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상자 겉면에 제품 이름 보이시죠? MT-08 Extension Tripod라고 적혀 있네요. 자, 이제 Unboxing 해볼까요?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는 삼각대를 꺼내고 일단은 삼각대를 꺼내고 삼각대 아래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재질은 ABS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ABS인데 ABS란 플라스틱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충격과 열에 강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붉은색 계통에 볼 헤드가 있습니다. 볼 헤드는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용 모양과 무늬가 있네요. 보시겠습니까? 삼각대 다리 하나를 잡고 살짝 벌리면, 그리고 나머지는 쉽게 벌어지겠죠? 세워볼까요? 짜잔! 어때요? 귀엽죠? 자, 요 길이가 바닥에서 요까지가 15cm입니다. 셀카봉처럼 사용도 가능해요. 약간 힘을 주어 당기면 제법 힘이 들어갑니다. 당기면 여기 1단입니다. 1단은 19cm이고요. 조금 더 힘을 주고 당기면 2단이 되겠죠. 2단은 23cm. 그리고 한 번 더 잡아당기면 셀카봉처럼 이렇게 늘어납니다. 27.5cm 이렇게 제원에 나와 있습니다.
15cm에서 27.5cm까지 셀카봉처럼 사용이 가능하니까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조임쇠라고 그래요. 알루미늄 재질의 볼 헤드, 요거는 360도 가능해요. 보이십니까? 조임쇠로 볼 헤드를 이렇게 조이면 요 위에 핸드폰 거치대가 들어갈 거거든요. 아주 단단하게 조여질 수가 있습니다. 꼼짝도 안 하죠? 그리고 맨 위에 인터페이스 4분의 1인치 스크루 나사가 있고요. 여기에 핸드폰 거치대가 연결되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전체 무게는 92g으로 나와 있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블랙을 샀습니다. 울란지 MT-08 미니 삼각대 가격은 대략 2만원 정도 아니면 2만원 아래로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가성비가 좋고 사용이 편리한 삼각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떤가요? 오늘 MT-08 미니 삼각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